기묘 기묘. 이 사람 존나 많이 들어봤는데. 기묘 기묘. 얘 올라프 원챔 아니냐? <laughs> 맞지? 아 씨발. 아, 기억력이 왜 이렇게 좋아. 올라프 원챔이잖아. 올라프 원챔에 레오나 당첨. 첫판 서포 당첨. 아 씨발, 원딜하기 싫다 그냥.
이거
아 들어가면 안돼 친구야. 와, 이 사람 수동 레오나다. 수동 레오나. 오 씨발, 끌리면 어떡해. 멸망전 스크림 하듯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
이 사람 뭐 실복하던데. 큐. 리치한테 쏘지.
뭘로 만들어도
아, 내 평타를 잘못 썼다.
이거 혹시 복숭아 냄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믿어. 기회는 바로 그때 오는 거니까.
아, 이 양반들 어떡해. 이제 비전 없냐 설마? 어, 뭐야 얘 왜 비전 왜 없냐? 야, 이거 스킬 쏴봐 이거.
도대체 되는 것 따위였구나.
오케이. 날핌. 어? 그러면?
아무
하, 좋은데?
방해까지
아, 이 사람 잘하네. 미드 비에고 장인이네.
나와 함께 존재하는
아! 아, 레오나야 좀 붙으면 안 돼. 나 언제까지 혼자 낼 거야. 아, 이런 거 좀 해라. 예측. 아가비.
아, 시원한 바람.
이즈리얼은 왜 안 뺄까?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놓치지 않고 모두 공격한다.
블루가 안에 있는데? 뭐야, 여기 뭐 제리가 있는데? 아, 맛이 없어, 맛이. 아, 게임이 진짜 왜 이렇게 저도 이겨도 일방적이냐.
역시 일격이 저 조합엔 일격이 더 좋아. top을 어떻게 해야 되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top 진짜 저렇게 터지고 있는 게 말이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 개 throwing이냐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자꾸 킬 먹으려고 그러네. 아니 좀 똥 싸면 킬은 먹지 마라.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걸 어떻게 살아야 되냐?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답이 없는데 그냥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챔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바위 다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뭐 은신도 달려있냐 챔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랄한다 진짜. 아니 챔프가 너무 지랄이잖아 저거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안해? 텔포 있잖아. 아니 텔 좀 타봐 제발. 아니 왜 안함 이거를? 피 6000인데? 왜 주는 거야 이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얘네 개신내절 쳤잖아. 얘네 바론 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 바이가 없었나? 바이가 어디 있는 거야? 뭐지? 아 밀어봐.
야, 밀어봐 제발! 어우 씨. 야, 여기 뭐 있잖아 이 사람아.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궁이 또 돌아? 16렙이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니 까비. 뭐야 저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진짜 캐리. 너프 먹은 이즈리얼로 캐리하기 성공. 제발 직스 미포 제발 팔다리 다 잘려주세요 제발. 하기 싫어요 진짜. 직스 나오면 그냥 뇌사 올 것 같아. 이즈리얼? 좋다. 너 좋다. 나도 그러면 카이사로 보답해줄게. 너의 이즈리얼 픽에 대한 나의 대답. 어우, 나 직스 미포 진 이런 거 하는 애들 너무 싫어 진짜. 이렇게 해야 재밌지. 그웬? 올라프인데 그웬 한다고? 맞아? 잭스 안 하는 거 맞아? 아 이거 어떻게 같은 티어인데 이게 이 씨발 이게 안 되냐 이거 후픽을 다 하고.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진짜. 나 봐봐, 얘 그웬 하지도 않는 거 왜 하는지 이해가 안 가. 그냥 이해가 씨발 모스 하지도 않는 거 해. 봐봐, 그웬 승률 30%지. 이래서 후픽을 하면 안 돼. 이래서 후픽을 하면 할 줄도 모르는 거 할 만한 걸 쳐해. 이기는 걸 해야 되는데. 에라이 나도 미포한다 그냥. 상대 미드는 아리고 상대 top은 카시고. 우리가 카시오페아 상대로 후픽의 라인 양보까지 받았으니까 제발 좀 정상pick을 해줘야겠네? 에라이 씨발 새끼 그냥. 그냥 씨발 새끼야 그냥 씨발 새끼. 어? 라인 양보에 후픽 쳐받고 스몰도 하고 있어 카시오페아인데. 아 진짜 그냥 족같다 게임이 그냥. 어? 잠깐만 이 사람 씨발 제우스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짭이다 짭이다. 제우스 아니야 제우스 아니야. 짭이야 짭이야. 우리 상체가 역대급 최약체인데 이게 시간 가면은 개사기긴 하거든 3명 다. 저기 안 죽어?
오케이. 개야! 장판! 어? 장판이 없어? 까비. 근데 라인 때문에 개이득이죠? 상대 스펠도 다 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스몰도 후리 쳐받고 솔킬 따이는 거 진짜 개호감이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 하니까 편안하긴 하네. 카이사랑 이즈 같은 거 하다가 편안하긴 한데 재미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솔킬 따이네 진짜. 아, 진짜 너무 싫다. 스타파 애들 진짜. 묶으면 딸 것 같은데. 후! 시원하다 그냥. 누가부터 때릴래? 누구부터 때릴래? <laughs> Bottom을 보란 말이야. 선픽해도 라인은 이기잖아. 졸렬하게 어? 상대 9명 다 보고 라인 양보까지 받고 픽하는데 라인전 저렇게 쳐발리면은 좀 그렇잖아. 오 씨발, 나 궁 끊겼다. 아니 미친다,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오? 아 씨, 진짜 에반데? 야 뭐하냐? 궁을 병신마냥 써버렸네. 아 스몰더 씨발 죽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지렸다. 딸깍 지렸다.
제압되었습니다.
딸깍 캐리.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뭐야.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꺼! 딸깍. 뭐야 펠리오스 뒤틀 탔어. 누구 저거 누구야. 스몰도 왔구나. 뭐 할 건데. 와씨 그냥 사라지네. 피가 좀 빡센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오 잠깐만. 이거 아펠 노플인데.
뭘 해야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씨발 어이가 없네. <laughs> 아, 근데 얘들아, 이 조합에 후반 가면 그냥 져야 되는 거 맞잖아. 아, 뭐야, 이러고 서렌쳐 또? 아, 그냥 게임 노잼이네, 노잼이야 그냥. 어? 와, 근데 이래서 미포를 해야 되는구나. 할 줄 몰라도 그냥 성능이 말이 안 된다. 아, 나 AP 해야 되는데 릴리 해버렸어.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미드 루시안 요즘 개쓰레기라 못하는데. 잠깐만, 이거 뭐 해야 되냐? 아, 제드 한 판만 해볼까? <laughs> 진짜 이거? 죄송합니다. 일단 미리 사과하겠습니다. 어, 뭐야, 율드댕 이 사람 제드 원챔 아니야? 쌉인가? 어, 이 사람 제드 원챔인데 내가 내 제드 가져왔다. <laughs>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제드 뺏은 걸로 일단 1인분 했어. 근데 나 요즘 온재형 그 쇼츠 존나 떠가지고 그래서 일단 감각은 있어. <laughs> 둘 다 존나 못해 씨발.
적을
제발 이겨줘 얘들아. 미드가 버러지야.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이거 미치겠네.
적을 당했습니다.
어! 아니 미친 씨. 맞다. 안돼, 니가 먹으면 안돼, 니가 먹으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 얘들아. 아, 근데 진짜 이게 숙련도 없는 챔프하면 진짜 개부론드네 그냥 내가 봐도. 이거는 뭐예요? 뭐 방금 점멸 쓴 거 같은데? 아, 이거는 뭐야 근데 안 잡아? 아, 왜 밀어 그걸. 와, 야 근데 둘 다 엄대 엄인데 그냥. <laughs> 와 진짜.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아니 씨발 상대 top 존나 웃기네. 미니언 18개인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릴리아님 볼링공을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없는데. 와, 야 근데 top이 이게 동티어인데 이게 가능하냐? 아무리 그래도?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솔로킬을 6번을 따요? 8번인데.
아, 잠깐만. 캐리! 물총고 지연우. 어떻게 하려 했냐면 W 깔아놓고 3표창 하려 했는데 뭐 시기 하나 쳐맞아가지고 W가 안 나갔어. 잠깐만, 이거 궁 있나? 왜 이렇게 했어 이거. 와, 쟤도 개세네. 아니, 나 같은 등신 새끼가 잡아도 이 딜이 이렇게 나오면은 챔프 사기 아니야? 너프 안 하냐? 와, 잠깐만, 다 눌렀어. 와, 딱 나오네?
미쳐
진을 잡아야 돼, 내 역할.
재판기 위해 살아있지. 그걸 위해 죽는
오, 좋았다.
적을
존나 안전하게? 변수 없게?
처치했습니다.
아, 진, 씨발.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딜이 잘 나오네. 와, 뭐야, 이러고 끝나? 와, 네, 이렇게 못해도 이길 수가 있구나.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내가 말하잖아. 이게 진짜 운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다니까. 진짜 운으로도. 아니, 내 제드처럼 해도 이 진짜 막 뽀록 타가지고 연승해서 올라갈 수 있어. 물론 이제 유지가 안 되겠지. 떨어지겠지. 브라인으로 오늘 게임 이기고 주라인으로 다 지고 있네.